예, 날씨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 서울의 낮 기온이 이십일 도까지 올라서 예년 기온을 크게 웃돌겠습니다. 공기질도 오후 들어서는 점차 나아질 것으로 보입니다.
네, 자세한 날씨를 기상센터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김조현 캐스터.
네, 연일 햇살이 따스해서 봄꽃이 더 일찍 피어날 것 같죠? 오늘도 무척 따뜻하겠습니다. 오월 초에 볼 법한 기온 분포가 예상되는데요. 한낮에 서울이 이십일 도까지 오르는 등 대부분 지역이 이십 도 선을 넘나들겠습니다. 하늘에는 오늘 구름이 많겠고요. 제주지방에서 낮부터 밤사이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. 공기는 오전 시간까지 수도권과 일부 남부 곳곳에서 일시 탁해질 수 있겠는데요. 오후 들어선 점차 깨끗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 달력이 한 장 넘어가는 내일은 전국이 맑은 가운데 올 들어 가장 따뜻할 걸로 예상됩니다. 서울의 낮 기온이 이십삼 도까지 오르겠고요. 대부분 지방도 이십오 도 가까이 올라서겠습니다. 이 같은 예년 기온을 크게 웃도는 고온 현상은 토요일까지 이어지겠고요. 일요일 남부지방에 비가 내리면서 기온도 약간씩 떨어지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